고2 11월 22년 36번 보자. The right to be forgotten. 그치, 잊혀져질 권리래. 그러니까 뭐 범죄 사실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잊혀져질 권리라는 것은 is a right, 권리인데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생략된 부분 누구 뭐 쓰면 which 그리고 which is distinct, 뭐뭐와는 구별되지만 from, 그치, 뭐뭐와는 구분되는데 but 그러나 관련이 있는 이렇게 자르고 from a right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Distinct from a right to privacy, 개인의 그런 사생활 권리지. 사생활 권리와는 구분되지만 사생활 권리와 또 뭐와는 관련이 있는 그런 권리입니다. The right to privacy, 사생활의 권리는 is among other things 뭐야? 무엇보다도 사생활 권리는 is the right, 그 권리입니다. 뭐에 대한? 정보에 대한 권리래. 어떤 정보냐면 regarded, 여겨져지는 정보인 거지. 얘도 information 꾸며주는 거. 전통적으로 여겨진대. 뭐로서? protected, 보호되어져야 할 것으로서 혹은 개인적인 것으로서 보호되어지고 개인적인 것으로서 여겨지는 정보다. 뭐 하지 않아야 되는? not to be revealed, 드러내지지 않아야 하는 개인적인 것 그리고 보호되어져야 하는 것으로서 여겨지는 그런 정보에 대한 권리이다. The right to be forgotten. 그 권리 뭐 할? 잊혀질 권리는 반면에 잊혀질 권리 이것은 can be applied, 수동태죠. be p.p. 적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apply to information, 그런 정보에 적용될 수 있대. 어떤 정보냐면 that하고 주격관계대명사 가지고 설명 나오지. has been 비동사 in the public domain, 공공의 영역에 있었던 그런 정보에 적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게 아니라 공공의 영역에 있는, 그러니까 범죄 사실 같은 거 공공 영역이잖아. The right to be forgotten, 그 잊혀질 권리는 이거 지금 계속 형용사적 용법인 거 알지? Broadly, 폭넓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권리를 뭐야? of individual, 개인적인, 그지? 개인의 권리를 좀 폭넓게 포함을 하고 있다. Not to be forever defined. 그치, 뭐 하는 개인적인 권리야? Not to be forever defined. 영원히 영원히 정의되어지지 않아야 할 개인적인 권리. By 뭐에서? 정보에 의해서 from a specific point in time. 그치, 특정 시기에 특정 시기로부터의, 그치, 정보에 의해서. 그러니까 특정 시기의 정보, 뭐 범죄를 저질렀던 그런 특정 시기의 정보로 의해서 영원히 정의되어지지 않아야 할 그런 개인적인 권리를 포함합니다.
One motivation for such right, 한 동기, 그와 같은 권리가 생겨난 그런 동기는 is to allow, 허용하는 것이다. 개인들이, 그죠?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개인들이 to move on, 나아가는 것, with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이거 뭐하다? 우리가 짧게 줄이면 삶을 영위하다지. 영위해 나가는 거. 그들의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다. Not be defined. 그치? 여기도 to부정사, 아이고, not to be 해서 to부정사 병렬인 거지. Move 1번, be 2번. Defined, 뭐 되어지지 않고, 정의되어지지 않고 by a specific event or period, 특정한 사건이나 혹은 기간 in their lives, 그들의 삶에 특정한 사건이나 기간에 의해서 정의되어지지 않도록, 오케이, 있게 해주고 그리고 정의되어지지 않도록 않는 것을 가능케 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도 누구? 얘가 목적격 보어 2번으로 봐줘야지. 삶을 영위해 나가게 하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정의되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 두 개. 이것을 뭐 가능케 해주는 것이 그와 같은 권리의 동기래. 예를 들어서 it has long been recognized. 그래서 현재까지 굉장히 오랫동안 인식되어져 왔습니다. In some countries such as the UK and France. 그치? 대영제국 뭐 영국이나 프랑스와 같은 몇몇 나라 안에서는 뭐라고 that 접속사 이하라고 인정되어져 왔대. Even past criminal convictions. 심지어 과거의 범죄 유죄 사실들이 should eventually 반드시 결국에는 뭐뭐 해야 된다. Be spent, 소비되어져야 된다. 소모되어져야 된다. 잊혀져야 된다고. 그리고 not continue, should not continue, 계속되어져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Continue to affect, 계속적으로 영향을 줘서는 안 된대. A person's life, 그 사람의 삶에 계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 현재까지 오랫동안 인정되어져 왔다, 인식되어져 왔다. 어디에서? UK와 프랑스에서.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그 reason for supporting the right to be forgotten, 잊혀질 권리를 지지하는 것에 대한 그러한 이유에도 불구하고 the right to be forgotten, 그 잊혀질 권리라는 것은 can sometimes come into conflict, 뭐한다? 충돌하다지. 충돌하다. 충돌한다. 뭐와? With other rights, 다른 권리들과 충돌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formal exceptions, 공식적인 예외는 are made, 만들어져 진다 이거야. 공식적인 예외가 때때로 만들어져 진대. For security or public health reasons. 그치? 안보와 보안 안보, 그다음에 공공 뭐 보건의 이유 때문에, 공공 보건의 이유 때문에, 뭐 코로나 걸린 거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뭐 성범죄자는 막 이렇게 그냥 정보 공유하잖아. 이런 것들 때문에 때때로 뭐해집니다. 이러한 공식적인 예외들이 때때로 만들어져 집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 가보자.